안녕하세요. AAA 유학입니다. 2023년 20주년을 맞이하여 더 발전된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늘 노력하는 AAA 유학이 되겠습니다. AAA 유학원은 20년 이상 된 미국, 홍콩, 싱가포르 전문 유학원입니다. 미국 원어민 선생님, 명문 대학 출신 선생님들의 경험과 면밀한 준비를 통하여 학생분들의 성공적인 입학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AAA 유학은 학생과 학교 합격 후 예치금 및 기숙사, 그리고 최종 학교 선정 등 모든 안내를 도와드립니다. 1대1 상담을 통해서 학생과 미국 대학교 및 해외 대학교 입학까지 모든 과정을 도와드립니다. 1단계 학생과 합격한 학교 리스트 체크 후 최종 학교 선정, 예치금 보증금 제출하고 학생이 최종 진학할 학교로 성적표 및 졸업증명서, 면역주사 등등 최종 서류 제출 등 체크. 2단계 학생이 학교 선정 후 학교의 여러 계정 셋업 및 기숙사 예치금 등등 체크, 언제 입국해야 할지 등 처리, 입학허가서 및 학교 OT 일정 등등 체크 후 비자 인터뷰가 있으면 서류와 준비 등 철저히 미리 체크. 3단계 학교별 일정 및 기숙사 및 학교 포털 사이트 계정 작업 후 학생의 여러 준비 서류 체크, 현지 도착 후 영어 및 수학 테스트 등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성공적인 유학을 위해서 미리 준비하고 공부하면 좋은지 안내, 한국에서 영어 공부 등이 필요하면 자세히 절차 및 안내. 4단계 출국 안내, 기숙사 및 학교 입실 및 미리 학교와 이메일 및 연락을 통해서 안내, 유학생 보험이나 핸드폰 미리 미국 현지 은행 개설 안내, 미국 입국 시 면역주사나 코로나19로 인한 여러 서류 준비. 5단계 수업료 및 학교 은행 개설 등등 언제 어떻게 해야 하는지 1대1 AAA유학 전문 상담가가 도움을 줍니다. 6단계 기타 업무, 현지 도착 후 여러 서비스, 부모님하고 같이 들어갈 경우 안내, 비자 및 항공권 현지 호텔 예약 등 이런 여러 서비스를 추후 서비스 과정입니다. AAA유학은 프리미엄 서비스를 제공하는 유학원입니다. 매년 많은 명문대학교 합격 소식을 받고 있습니다. AAA 유학원은 수년간의 노하우로 합격률을 최대화하며 최선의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신입학에서부터 편입학까지 미국 대학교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AAA 유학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미국 원어민 하버드, 예일 등 미국 명문대학교 출신 선생님들이 1대1 상담 및 카운셀링 해드리니 해외 유학에 관심이 있거나 입학 상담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AAA 유학원에서 시작하세요. 감사합니다.